친구들 안녕. <laughs> 오늘 어떤 하루 보냈어요? 음, 저는 오늘 서오릉 갔었거든요. 서오릉 갔었는데 오늘 날씨도 좋고 그래서 엄청 좋았어요. 그리고 서오릉은 그 산책하기에도 공간이 되게 넓어가지고 예, 산책할 만했어요. 그리고 가족 단위로 산책 나오신 분들이 엄청 많으시더라고요. <laughs> 진짜 조그만 애기부터 이렇게 조금 더 큰 애기들 이렇게 애기들도 많았거든요. 어, 애들 진짜 너무 예뻤어요. <laughs> 그리고 가족끼리 이렇게 연인끼리 다 이렇게 다니는 모습들 보니까 다들 예쁘더라고요. 어, 친구들은 오늘 어떤 하루 보냈는지 궁금해요. <laughs> 오늘은 구름, 하늘에 구름도 별로 없고 하늘이 진짜 파랗고 예뻤던 것 같아요. 친구들도 가끔씩 이렇게 가을 하늘도 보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오늘 저녁에 달도 엄청 예뻤어요. 달이 약간 장소를 바뀔 때마다 조금씩 다르게 보이나 봐요. 밥 먹기 전에 잠깐 본 달이 엄청 동그랗고 예뻤거든요. 그래서 사진에 담고 싶어가지고 찍었는데 사진에는 그렇게 눈에 담긴 만큼 그렇게 나오지는 않더라고요. 오늘, 오늘도 그렇게 특별히 나눌 얘기는 없는데 그냥 <laughs> 친구들 보고 싶어서 찾아왔고 어제처럼 시 몇 편 읽어주고 또 이제 마음 잡는 거에 대해서 그런 글들 읽어드릴게요. 고구마에게 바치는 노래. 고구마여, 고구마여, 나는 이제 너를 먹는다. 너는 여름 내내 땅속에서 감정의 농도를 조절하며 태양의 초대를 점잖게 거절했다. 두더지들은 너의 우아한 기품에 놀라 치아를 하얗게 닦지 않고서는 내 앞에 나타나지 않았다. 그때도 넌 내 몸의 일부만을 허락했을 뿐. 하지만 이제는 온 존재로 내 앞에 너 자신을 드러냈다. 남자 고구마여, 여자 고구마여, 나는 두 손으로 너를 감싼다. 내가 진흙 속에서 숨쉬고 있을 때 세상은 따뜻했다. 난 내가 없으면 겨울을 어떻게 보내야 할지 막막하다. 쌀과 빵만으로 목숨을 연명한다는 것은 생각만으로도 슬픈 일. 어떻게 내가 그 많은 벌레들의 유혹을 물리치고 돌투성이의 흙을 당분으로 바꾸는지 그저 놀랍기만 하다. 고구마여, 나는 너처럼 살고 싶다. 삶에서 너처럼 오직 한 가지 대상만을 찾고 싶다. 고구마여, 우리가 외로울 때 먹었던 고구마여, 우리는 어디서 왔으며 무엇이고 어디로 가는가?
우리는 결국 무의 세계로 돌아갈 것인가. 그러나 내 앞에는 고구마가 있다. 생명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 것이라고 넌 말하는 듯하다. 모습은 바뀌어도 우리 모두는 언제까지나 우리 모두 곁에 있는 것이라고. 아무것도 죽지 않는다고. 그렇다. 난 모든 길들을 다 따라가 보진 않았다. 모든 사물에 다 귀 기울이진 않았다. 그러나 나는 감히 대지의 신에게 말한다. 세상에서 모든 것이 사라진다 해도 고구마여, 너만 내 곁에 있어준다면 희망은 나의 것이라고. <laughs> 시인들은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이렇게 우리가 고구마는 그냥 이렇게 맛있게 먹는 간식이라고 생각하고 거기에서 머물 수도 있지만 어, 고구마에 빗대서 또 우리 인생을 돌아보고 <laughs> 또 우리들로 하여금 아, 이렇게도 고구마가 표현될 수 있구나 이런 것도 느껴볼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해 주는 것 같아요. <laughs> 나무의 시, 아들 미르기에게. 나무에 대한 시를 쓰려면 먼저 눈을 감고 나무가 되어야지. 너의 전 생애가 나무처럼 흔들려야지. 해질녘 나무 노래를, 나무 위에 날아와 앉는 세상의 모든 새를 너 자신처럼 느껴야지. 내가 외로울 때마다 이 세상 어딘가에 너의 나무가 서 있다는 걸 잊지 말아야지. 그리하여 외로움이 너의 그림자만큼 길어질 때, 해질녘 너의 그림자가 그 나무에 가 닿을 때, 넌 비로소 나무에 대해 말해야지. 그러나 언제나 삶에 대해 말해야지. 그 어떤 것도 말고. <laughs> 나무에 대한 시를 보니까 오늘 갔던 곳 <laughs> 거기에도 나무들이 엄청 많았는데 거의 주로 소나무들이 많았어요. 이렇게 약간은 쌀쌀한 느낌이랑 그 숲속 향기랑 이렇게 어우러지는데 그 사이를 걸으면서 숲 향기도 느끼고 약간 피부로 느껴지는 그런, 어, 약간 차가운 바람, 그 다음에 그 코끝으로 너, 이렇게 느껴지는 바람 냄새 이런 것들도 좋더라고요. 그리고 오솔길처럼 돼 있는 그런 길들을 약간 위에서 언덕 위에서 이렇게 내려봤을 때 그, 그런 모습들도 예쁘고 그랬어요.
다음 시 읽어드릴게요. 무궁동. 인생은 끝이 없는 움직임, 사랑 또는 이별하지 않으려는 필사적인 날갯짓. 나는 그 자리에 정지해 있기 위해 무한히 움직인다. 내게 다가와 입술만 허락하고 도망치는 희망. 아니면 바다처럼 항상 거기 있으면서 끝없는 운동으로 나를 거부하는 너. 무궁동, 내 마음처럼 그렇게 끝이 없는 움직임은 없으리라. 언제나 너에게로 달려가는 내 부질없는 마음. 한 생각에서 끝없이 다른 생각으로 이동하는 그런 고독은 없으리라. 오래 망설이다가 결국은 어리석은 길로 가고만 해오라기처럼, 아니면 슬픔 때문에 참을성이 없어진 한 마리 물고기처럼 끝없이 떨고 있는 내 마음. 차라리 나는 자유를 버리리라. 비늘을 가르는 아픔으로 헤엄치다가 이제는 모래 침대 위에 누운 흰 물고기 뼈가 되리라. 나는 이제 그만 멈추고 싶다. 무궁동. 한 편만 더 읽어드릴게요. 입술 속의 새. 내 입술 속의 새는 너의 입맞춤으로 숨막혀 죽기를 원한다. 내가 찾는 것은 너의 입술, 그 입술 속의 새. 길고 긴 입맞춤으로 숨막혀 죽는 새. 나는 슬픔으로 달아나기 위해 너를 껴안는다. 내 모든 것을 잊기 위해. 삶은 다만 그림자, 신락 같은 여름 태양 아래 어른거리는 하나의 환영, 그리고 얼만큼의 몸짓, 그것이 전부. 나는 고통 없는 세계를 꿈꾸진 않았다. 다만 더 이상 상처받는 일이 없기를. 내가 찾는 것은 너의 입술. 단 한 번의 입맞춤으로 입술 속에서 날개를 파닥거리며 숨막혀 죽는 새. 밤이면 나는 너를 껴안고 잠이 든다. 나 자신으로부터 달아나기 위해 온몸으로 너를 껴안고 내 모든 것을, 내 모든 걸 잊기 위해. 시는 여기까지 읽어드리고 이제, 음, <laughs> 우리가 마음 공부를 틈틈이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 마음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글들에 대해서 읽어드릴게요. 빅허그, 포옹의 마술적인 힘. 포옹은 건강에 좋고 생에 활기를 주며 회춘시켜주고 부작용도 없는 기적의 약이다. 게다가 포옹은 자연 그대로의 것이다. 포옹은 아주 이상적인 선물이어서 어느 행사에나 어울리고 주고받기 즐겁고 관심도 담겨있다.
포옹은 완벽하다. 건전지를 바꿀 필요도 없고 인플레 걱정도 없고 도둑 맞을 염려도 월세도 세금 낼 필요가 없다. 포옹은 마술적인 힘이 있으나 잘 사용되지 않는 자원이다. 당신 삶에서 만나는 사람들을 생각하고 주저없이 당신이 먼저 그들을 안아주기 시작하라. 오늘부터 하루에 세 번 이상 온 몸, 온 마음으로 포옹해보자. 당신에게 빅 허그를 보낸다. 누구와 함께할 것인가? 당신의 꿈을 과소평가하는 사람들을 멀리하라. 소인배들은 항상 그런 태도를 취한다. 하지만 진실로 위대한 사람들은 당신도 위대해질 수 있다고 느끼게 해준다. 마크 트웨인. 그러나 나는. 어떤 이들은 내일이 없는 듯이 살아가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나는 그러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내일을 기다리며 영원히 살 것처럼 생각하고 행동할 것입니다. 그래야 나의 소망이 높아지고 오늘 쌓는 작은 노력들이 더욱 소중해지기, 소중해지기 때문입니다. 어떤 이들은 젊음은 다시 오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내 젊음은 다시 찾아오지 않겠지만 내 마음의 젊음은 내 푸른 생각으로 언제까지나 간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이들은 인생은 한때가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삶의 한때를 통해서 보게 될 내 모습보다 평생을 통해 보게 될 모습이 더 귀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이들은 서둘러 과일을 따서 빨리 익혀 먹자고 말합니다. 그러나 나는 그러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과일을 맛있게 익게 하는 가을 햇살이 준비되어 있다는 사실을 믿기 때문입니다. 어떤 이들은 멈추지 말고 쉼없이 달려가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나는 그렇게 하지 않을 것입니다. 삶에 대한 순간의 긴장은 늦추지 않겠지만 생활 속의 자유를 소중히 여기며 충분한 휴식으로 활기찬 생활을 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어떤 이들은 그냥 이대로가 좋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나는 그렇게 말하지 않을 것입니다. 나의 삶 속에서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은 것들이 많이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어떤 이들은 시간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내 마음속에 확신이 가득하다면 시간은 언제라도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마사메리마고.
훨훨. 인간은 크게 거미형, 개미형, 나비형 세 가지로 분류된다. 거미형 인간은 생산적, 창조적 노력은 하지 않고 과거에 얻은 지식과 경험, 지위나 명성 등을 통해 먹고 산다. 개미형 인간은 부지런히 먹을 것을 수집하지만 자신의 가족이나 기업 등을 유지하기에 급급하다. 나비형 인간은 자신의 몫을 챙기지 않고 쉬지 않고 옮겨다니며 행복과 사랑과 생명을 전파한다. 다수 애벌레는 자기가 나비가 될 것이라는 사실을 알면서도 번데기가 되는 아픔, 온몸이 굳어가는 아픔을 모면하려고 그냥 애벌레로 여생을 보낸다. 인간으로 치면 자기의 꿈을 접고 세상과 타협하여 적당히 살아가는 부류 인생들이다. 그러나 이를 극복하고 나비가 된 애벌레는 생애 동안 다른 어떤 곤충보다도 아름다운 시절을 보내게 된다. 나비가 됨으로써 평생 백 킬로미터 이상의 거리를 자유롭게 날고 꽃가루를 몸에 묻혀 각종 식물과 나무 열매도 맺게 하는 좋은 일도 한다. 나비가 된 그는 하늘을 날아 숲도 보고 호수도 보고 강도 즐긴다. 고통의 강을 건너 성공의 피안에 도착한 인간은 다른 사람도 건너올 수 있도록 자기만, 자기의 나룻배를 기꺼이 사회에 기부하는 것이다. 만일 그냥 애벌레로 남았다면 평생 나뭇잎 싸기 정도 시야에 갇혀 살아야만 했으리라. 출발은 같았으나 그 끝은 장대한 차이를 이루게 되는 것이다. 원래 우리 모두는 나비가 될 운명이다. 그러나 대부분은 세상에 부대끼고 본인의 의지 부족으로 나비가 되기를 거부하고 애벌레로 남는다. 나비가 되든 애벌레가 되든 인생은 옵션이다. 생각하는 대로 살지 못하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 당신이 나비처럼 훨훨 날았으면 좋겠다. 고영 나비의 인간 중에서. 한 편 더 읽어드릴게요. 음? 짧으니까 두 개. <laughs> 뾰루퉁하게 있지 마라. 딱 한 번밖에 미소 지을 수 없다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미소를 지어라. 집에서 너무 뾰루퉁하게 있지 마라. 그리고 거리로 나가 생판 모르는 사람들에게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이에요 하고 인사를 건네며 미소를 지어라. 마야 안젤루.
뛰어라. 천길 벼랑 끝 백 미터 전 하느님이 날 밀어내신다. 나를 긴장시키려고 그러시나? 십 미터 전 계속 밀어내신다. 이제 곧 그만두시겠지? 일 미터 전 더 나아갈 데가 없는데 설마 더 미시진 않을 거야. 벼랑 끝. 아니야, 하느님이 날 벼랑 아래로 떨어뜨릴 리가 없어. 내가 어떤 노력을 해왔는지 너무나 잘 아실 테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벼랑 끝에서 벼랑 끝자락에 간신히 서 있는 나를 아래로 밀어내셨다. 그때 알았다. 나에게 날개가 있다는 것을. 오늘은 여기까지 읽어드릴게요. 친구들도 음, 열 시, 지금이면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laughs> 열 시는 잠들 시간은 아닌 것 같긴 하고, 아무튼 하는 일 있으면 마무리도 잘하고 <laughs> 몸 따뜻하게 하고 잘 자요. <laughs> 백만 번의 볼뽀뽀 드릴게요. <laughs> 엄청 많이 사랑해요. <laughs> 잘 자요.